듣는 사람 없는 거예요. 지금 다 영혼이 나갔어요. 이강인 왜 버렸어? 이강인 왜 무시해?
또라이인가?
어? 안녕하세요.
근데 왜 안 가시고 계세요?
파티예요? 저는 <laughs> 대참사인 줄 알고 하고 여기 위에 뭐 시끄러운 거 한다고 했는데 저는 일단 축구화 구경하고 이제 양말도 구경하고 장갑도 구경하고 그런 다음에 시간 있으면 가려고 위에 뭐 재미없는 거 한다고. 그래서 굳이 금요일 날 비도 오는데 형을 이렇게 부르다니 너무 민폐 아니에요? 동생 좀 눈치 있게 이런 거 안 와도 된다고 해야 되는데 꼭 와야 된대요. 근데 PSG 옷은 제가 딱 입었어요. 아마 파비안도 똑같은 거 우리가 브라더니까 입지 않았을까요? 제발 올라가야 되나요 지금?
그래도 기다리고 계시니까.
알았어. 그래. 올라갈까요?
하나, 둘, 셋.
와. 가비도 왔네요. 가비도 왜 이거 안 입었어?
You'll never sing that. You'll never sing that. Champions of Europe, you'll never sing that. You'll never sing that. You'll never sing that. Champions of Europe, you'll never sing that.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안녕, 안녕, 안녕. 가자, 가자, 가자.
네, 우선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보니까 비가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못 오시는 분들도 많은데 여러분들은 찐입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드레스 코드 파리 생제르맹이었는데 진짜 감사하게도 파리 팬도 아닌 사람들이 정말 한 명 빼고 다 입었거든요. 예, 그 안 입은 분을 위해서 같이 야유 한번 해볼까요?
PSG, PSG. 무슨 말이야, PSG.
제가 사실 축구 유니폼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면 안 믿겠지만 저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러니까 다양하게 있진 않아요. 보통 축구 팬들은 막 뭐 레알 마드리드 있고 바르셀로나 다 있는데 저는 딱 두 가지만 있어요. 대한민국 한 500, 600벌 정도 있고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 한 300벌 정도 있는데, 그래서 저번에 국가대표팀 콜렉션하고 이번에 파리 생제르맹 콜렉션 좀 전시하고 싶다 얘기해서 사실은 원래 작년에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갑자기 4월쯤에 제가 올해는 좀 아닐 것 같다, 내년에 하자, 그래서 보류했어요. 근데 타이밍이 뭐야? 올해는 파리 생제르맹 4강에 아스날 밟고 챔피언스리그 우승했습니다. 와, 박수! 와, 진짜.
이강인 왜 버렸어? 이강인 왜 무시해?
아무튼 파리 생제르맹 이번에 챔피언스리그 우승하면서 너무나 기뻤고 그래서 타이밍이 사실 너무 좋아서 이렇게 전시를 하게 됐어요. 한국에서 아마 가장 유명한 유니폼 중에 이거일 거예요. 욕 엄청 많이 먹었지만 이거는 역시 진짜 이 유니폼들의 역사를 보면서 아, 몇 년 뒤에 사실은 디자이너들이 괜히 디자이너들 아니구나 라는 걸 저는 유니폼을 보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실 참고로 에펠탑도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관광소이긴 하지만 그때는 프랑스 사람들이 너무 <laughs> 싫어해서 굉장히 욕 많이 먹었었던 적이 있어요. 이 파리 생제르맹 패턴이 이거예요. 파리라는 도시에 이제 빨강색 그리고 파란색인데 중간에 이렇게 빨강색 있고 그리고 양옆에 파란색이 있는데 파리 생제르맹 팬들은 이 유니폼만 좋아해요.
듣는 사람 없는 것 같아요.
매치죠. 그리고 이건 진짜 귀한 건데
지금 다 영혼이 나갔어요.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 이강인 버렸잖아요.
처음으로 시즌권으로 갔던 시즌 97, 98.
한국 사람들 분노하고 있어요. 지금 화났어요.
그래서 제 거랑 우리 아빠 거랑 그리고 우리 삼촌 거.
그러니까 이강인 팬들인데 이놈이 앞에서 뻔뻔하게 이건 아니죠.
그래서 저는 그때마다 이제 시즌권으로 가게 되는데 이걸로 이제 약간 이렇게 1년 시즌 여기 써 있어요.
아닌 것 같아요. 한국에 좀 위험해질 것 같아요.
Saison 1999-2000.
형으로서 지킬게요.
coucou bonbon 시즌.
맨날 파비앙님이 자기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다.
음,
파리 현지 팬들이 훨씬 더 미친 사람들이 많다 이러는데 축구 잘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 어때 보여요?
미친 사람이죠. 미친 사람이죠. 제가 그 며칠 전에 그 파비앙 집에서 촬영했거든요. 그래서 촬영했었는데 갑자기 이제 뭐 무슨 지하방에서는 이렇게 막 그 타에 있다고 여기서 이렇게 보여줬는데 아 거기에서는 뭐 몇 천 벌이 있다 뭐 이렇게 막 얘기를 해가지고 그 친구는 진짜 괜찮니? 이렇게 머리에 괜찮나? 이렇게 막 또라이인가? <laughs> 근데 아 그때부터 진짜 뭐 진짜 진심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예. 저는 프랑스 사람으로서 이거 제일 이쁘거든요. 제일 그 오펠 있을 때 제일 옛날에 제가 그때 파리팬 아니었지만 제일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또 다시 여기서 한국에서 보니까 되게 뭔가 좀 남다르다 그런 생각이 또 들었었어요. 예. 근데 진짜 대단한 게 <laughs> 이렇게까지 이렇게 그 티를 준비하는 게 쉽진 않거든요. 얼마나 많이 싫어했을까요? 이제 그 상황을, 그 모습을, 그 점수를 보고 얼마나 많이 싫어했을까요? 이제 딱 그 티를 보고 아, 알겠더라고요. 예.
왜 여기 저를 초대했어? 그냥 PSG 팬만 있네요. 한국에 통 들어서 PSG 팬 여기 모였어요. 50명도 안 돼요. 그만큼 PSG 팬 진짜 적어요, 진짜.
아, 왔던 사람한테 다 돈 주는 거야. 아마 오는 사람 없었으니까 지금 5만 원 주고 있어요. 아, 저도 참가비 받을 수 있을까요? 아, 그래서 말이 되네요. 아, 자기 옷도 아니야. 다 반납하고 카드로 결제해네요. 아, 사람한테 계좌 이체도 가능하고. 여러분, 다음 행사에도 5만 원 받고 싶으면 응원하는 척 하면 돼요. 파비안, 고통시켜서 고마워.
혹시 요즘 뭐 경제적으로 힘들어? 왜 계속 이거
아, 이거 평생 입을 거야.
지난 시즌 최고의 기억이었으니까.
아니, 근데 이거 왜 안 입었어, 오늘?
진짜 이 축구 팬이 최고의 기억은 우승자 팀을 한번 필요 없을 때 아무도 신경 안 쓸 때 이긴 거, 이게 최고의 기념 티셔츠 만들기까지 하면은 나는 솔직히 이렇게 못 살 것 같아요, 팬으로서.
있어? 아, 근데 내년에 아스널 챔스 우승하면 여기서 할 수 있다?
사실 제가 지금 다시 하고 있거든요.
전시?
왜냐하면 추가해야 돼, 인터밀란. 사실 인터밀란 그 중에 아스날보다 더 심한 거 인터밀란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이 생각해봤는데 수준 좀의 서열을 따지자면 아스날이 약간 수준으로 진짜 진 수준으로 따지면 아스날 리그왕 7위 정도 될 것 같고, 인터밀란은 굳이 리그왕 팀이랑 비교하면 몽펠리에 혹은 브레스트 정도 될 것 같고,
신났어? 이제 가도 돼? 이제 그만 봐도 돼?
조금 예, 예.
눈 진짜 아파.
<laughs>
내년에 아스널 행사할 때 올 거지? 우리 챔스 우승할 때?
그러면 2위 우승 해주려나?
준우승해도.
아, 진짜 만약에 그런 가게 있으면 진짜 대단하다. 그러면 무조건 와야지.
알았어.
2위 기념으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축하해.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지? 이게 진짜 팬이야. 괜찮아.
2대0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출연료도 안 받고 이건 아니죠.
어땠어요?
신기한 경험. 역사 없는 구단의 역사. 이거 좀 특이한 행사죠. 원래 역사 없으면 이런 거 못했죠.
파리 SG
너네도 하나인가 봐요. 네, 이것만 있으니까.
그 몇 층? 2층으로 가는 거죠?
뭐야, 2층에 아스널?
2층. 2층. 아스날 유니폼이 많거든요, 지금. 네.
아, 워낙 인기 있으니까, 인기 많으니까.
90, 90으로. 자, 2층 눌러볼게.
고마워요.